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둘호입니다. 음, 제 스킨, 제 스킨 어때요? 오늘은 하늘에서 용암이 떨어진다면 한번 해볼 건데요. 아, 아까 한번 동생이랑 한번 해봤는데, 음, 꽤 잘 만들어졌고, 꽤 재밌어서 일단 방송에 올리기로 했습니다. 아, 눈 따가워. 일단 황금사과. 일단 다 챙겨, 다 챙겨. 챙기고, 챙기고. 다 챙겨고, 이제 한번 읽어볼게요. 난이도 평화로움 이미 했고, 이 맵은 한 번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제작자 인성분이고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용암을 피하고 막아서 최대한 오래 사는 게임입니다. 블럭을 캐서 막아도 됩니다. 하는데 이건 두 명 이상을 해야 돼 재밌거든요. 지금 저는 한 명이기 때문에 지금 한 명에서 하겠습니다. 아, 용암 내려온다, 씨. 어, 이건, 엄마. 응? 어두워. 양털, 양털, 양털. 무조건 양털 먼저 캐야 돼요. 뭐. 양털을 먼저 캐야 돼요. 이 정도만 캐면 되는데, 어, 제가 빨리 온다. 땅 때문에도 살 수 있으니까 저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게 빨리 내려오는 것 같아요. 때리고 있는데. 아, 아, 집 만들 시간이 없어. 그냥 피해 다녀야겠다. 아까 야간투 있었는데 왜 안 먹었냐. 어. 어. 근데 이대로 죽을 순 없어. 황금사과.
음. 결국 둘호는 용암 때문에 죽었다고 합니다. 자, 한번 이거 하늘에서 용암 떨어진다면 한번 해봤고요. 재밌으시면 음, 음, 둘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한번 시간 나면 이것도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이제 끝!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납시다. <laughs>